하나님의 말씀은 예레미야 2장 31절에서 마지막 절까지 교독하시겠습니다. 31절입니다. 너희 이 세대여 여호와의 말을 들어보라. 내가 이스라엘에게 광야가 되었었느냐? 캄캄한 땅이 되었었느냐? 무슨 이유로 내 백성이 말하기를 우리는 놓였으니 다시 주께로 가지 아니하겠다 하느냐?
처녀가 어찌 그의 폐물을 입겠느냐? 신부가 어찌 그의 예복을 입겠느냐? 오직 내 백성은 나를 잊었나니 그날 수는 셀 수 없거늘.
네가 어찌 사랑을 얻으려고 네 행위를 아름답게 꾸미느냐? 그러므로 네 행위를 악한 여자들까지 가르쳤으며
또 네 옷단에는 죄 없는 가난한 자를 죽인 피가 묻었나니 그들이 담구멍을 뚫었기 때문이 아니라 오직 이 모든 일 때문이니라.
35절 그러나 너는 말하기를 나는 무죄하니 그의 진노가 참으로 내게서 떠났다 하거니와 보라, 네 말이 나는 죄를 범하지 아니하였다 하였으므로 내가 너를 심판하리라.
네가 어찌하여 네 길을 바꾸어 부지런히 돌아다니느냐? 네가 앗수르로 말미암아 수치를 당함같이 또한 애굽으로 말미암아 수치를 당할 것이라.
다같이 네가 두 손으로 네 머리를 싸고 거기서도 나가리니 이는 네가 의지하는 자들을 나 여호와가 버렸으므로 네가 그들로 말미암아 형통하지 못할 것이니라. 아멘. 하나님을 잊어버린 백성들이라는 제목으로 말씀을 전하겠습니다. 하나님이 광야이겠느냐, 캄캄한 땅이겠느냐, 그렇게 표현한 것은 광야의 형편을 말하는 것입니다. 7절 말씀으로 올라가면 하나님께서 기름진 땅에 인도하셨다. 그리고 그곳에 열매, 아름다운 것으로 먹이셨다. 그런데 너희들이 이 땅에 들어옴으로 말미암아 내 땅을 더럽혔다. 내 기업을 도리어 쓸모없는 땅으로 그렇게 만들었다고 하나님께서 질타를 하고 계신 것입니다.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그 모진 고통에 애굽 땅에서 구원을 베풀어 주셨습니다. 그리고 광야에서는 하나님을 어떻게 섬기는지를 보여주셨습니다. 저들이 아무것도 하지 않아도 하나님의 언약 안에서 하나님의 백성으로서만 살아들을 때에 하나님은 모든 것을 책임지시고 인도하시는 하나님이죠. 그것을 광야에서 훈련으로 보여주셨습니다. 순종할 때는 걸어가는 행진길이 너무나 쉬웠습니다. 불뱀이 있을 수가 없습니다. 짐승들이 공격할 수가 없습니다. 그러나 순종하고 법궤를 들고 나아가는 제사장, 레위인들 뒤만 따라가기만 하면 하나님이 불기둥, 구름기둥으로서 보호하시고 주위에 있는 외적들이 도리어 두려움을 가지고 저들을 공격할 수 없도록 하나님의 눈동자와 같이 지켜주신 것이 40년 광야길에서 깨달은 것입니다. 그 훈련이 끝나고 가나안의 기름진 땅에 왔는데 그때부터 하나님을 잊어버리기 시작한다는 것입니다. 청혼한 처녀가 폐물을 잊을 수가 없고 신부가 예복을 잊을 수가 없는데 내 백성은 나를 잊었다. 우리 성경 말씀을 통해서 이스라엘의 역사를 통해서 잘 알 수 있는 것이 전능하신 그렇게 영화로우신 주님이 온통 관심과 마음 자기 택한 백성에게 있다는 사실을 우리가 깨달을 수 있는 것입니다. 하나님이 맺으신 그 언약과 율법 안에서 있을 때에만 행복하지 그것에서 벗어나면 도리어 징계와 채찍이 가한다는 사실을 또한 이스라엘 역사를 통해서 보여주신 것입니다. 사람 혼자서 행복을 가질 수가 없습니다. 창조자가 계셔서 허락을 해야 된다는 것입니다. 하나님의 은혜를 떠나버리면 결국은 앗수르가 나타나고 애굽이 나타나고 바벨론이 나타난다는 것입니다. 하나님의 백성들이, 하나님을 모르는 족속들이, 이방신을 섬기는 족속들이 돌아서 수치를 당하게 하고 도리어 노예로 잡아가 버리고 망하게 한다는 사실을 보여주신 것입니다.
나를 잊은 날을 셀 수도 없다. 이 표현은 제사 의식까지도 이제 잊어버렸다는 거죠. 아침 저녁으로 상번제 어린 양을 제물로 드린 것까지도 게을리하고 그 깊은 뜻을 잊어버리니까 오늘날로 말하면 어느 날 복음을 받았습니다. 예수 그리스도의 갈보리 언덕에 속량의 보배피로 구원을 받았다. 믿기만 하면 하나님이 천국을 선물해 주시는 놀라운 그 은혜. 내가 믿었습니까? 물론 내가 믿었지만 하나님이 그 복음을 듣게 하사 성령으로 마음을 오픈하셔서 믿을 수 있도록 밀어주신 것입니다. 그래서 그 믿음을 가지고 너무나 감격해서 있다가 이제는 주일날만큼은 주님 부활하신 날인데 내가 어떤 경우도 예배 드려야지 그런 마음이 있다가 서서히 사라집니다. 가뭄에 콩나듯이 한 번씩 예배 드리는 그런 신앙으로 변했다는 것이죠. 그럴 때에 하나님을 멀리할 때 하나님께서 애굽을 들어서 북이스라엘을 멸망케 하셔서 하나님부터 떨어질 때에 그때그때 하나님께서 징계하는 것이 아니라 셀 수 없을 만큼 하나님은 참다가 참다가 심판을 가하셔서 BC 722년경에 여호와를 섬기는 자들이 나의 백성이요 여수룬이요 시온산성이요 그렇게 부름을 받은 이스라엘 백성들이 바알을 섬긴 자에 의해서 멸망을 받아버립니다. 하나님의 백성이라 하지만 하나님의 언약 안과 하나님이 원하시는 계명 율법 안에 있지 않으면 하나님도 떠난 만큼 멸하여 버리겠다는 것을 그것이 우리 눈에 보여야 된다는 것이죠. 남아있는 유다는 어떻게 했습니까? 애굽의 바로 누구를 의해서 조공을 드리고 내정 간섭으로 그 수치와 고통을 당했습니다. 그러다가 결국은 배반하니 하나님께서 바벨론을 일으켜서 BC 586년에 멸망을 시켰습니다. 하나님 어디 계십니까? 우리의 삶 속에 하나님 안 계십니까? 멀어졌습니까? 하나님이 이렇게 말씀하실 것입니다. 네가 나를 버렸으므로 나도 너를 버렸다. 그렇게 말씀합니다. 여호야다의 아들 샤가라 선지자 모든 백성들 앞에서 너희들이 고통을 당하느냐?
하나님이 우리를 버린 것이 아니라 너희들이 먼저 하나님을 버렸으므로 하나님도 너희를 버렸느니라. 그러다가 결국은 여호와의 전 뜰 안에서 요시야 왕이 돌로 쳐 죽여라 죽였잖아요. 구약에 나오는 많은 영성으로 충만한 종들은 거의 다가 목이 달아나든지 돌에 맞아 죽든지 유배되든지 죽임을 당합니다. 그것은 뭐냐? 하나님의 백성들이 하나님의 말씀을 거부하는 것을 보여주는 것입니다. 하나님의 품에서 벗어나면 잘 될 줄 알죠? 혹시 육은 잘 된지 몰라도 영은 죽게 되는 것이죠. 차라리 육적으로 시큰 두드려 맞는 게 낫지. 징계가 없는 것처럼 보이지만은 실질적으로는 하나님 없이 잘 살겠다 하지만은 하나님이 가장 무서운 징계는 손 하나 까딱 대지 않는 것. 가만히 내버려뒀다가 주여 주여 했는데 어디로? 심판 때에 내가 언제 너희 주였거든. 내가 언제 너희 주였더냐. 네가 나를 버렸으므로 나도 너를 버린다. 이 이스라엘의 역사를 변치 않는 하나님의 섭리의 역사를 그대로 지금까지 끝까지 가지고 가야 우리가 하나님을 잘 믿을 수 있습니다. 구약이라고 이야기로 보면 안 돼요. 지금 실질적으로 예수 그리스도는 어제나 오늘나 동일하신 주님으로서 섭리하고 있는 것을 옛 이스라엘을 통해서 거울로 보여주고 있다는 사실인 것입니다. 오늘 우리에게 하시는 말씀이지 옛날에 있던 이스라엘 백성에게 하시는 말씀이 아닙니다. 저들이 하나님을 의지하다가 이제는 하나님을 의지하지 않는다는 것이죠. 그랬더니 37절에 가서 그들이 의지하는 것을 여호와께서 버려버렸다. 신앙은 하나님만 의지하는 신앙이 될 때에 하나님이 우리의 삶을 책임져 주시는 것입니다. 위대한 이사야 선지자, 하나님과의 영교, 하늘에서 성전을 기도하는 그곳에 하나님의 옷자락이 내려서 이사야를 덮어버리는 하나님과 영통, 형통, 영교의 깊은 단계에 들어간 이사야를 통해서 하나님의 섬기는 모습, 방법을 교훈해 주시는데 아주 중요한 말씀을 주셨어요. 하나님을 의지하는 것을 하나님이 너무 기뻐하신 것입니다. 이사야 3장 1절에서 3절 말씀 너무 중요합니다. 우리를 하나님이 하나님만 의지하길 원하신다. 깊이 있게 들어가서 하나님 외의 것을 의지할 때에 그 의지한 것으로 통해서 배반당하도록 하나님이 승리하신다는 것입니다. 깨달으라. 강력한 이 당시에 북방인 아수르, 엄청난 국방력과 모든 재물을 가지고 있는 아수르 군대를 의지했더니 잘 친교가 되는 줄 알았더니 그들이 내려와서 북이스라엘을 멸망시킨 것입니다. 속았다는 것입니다. 망했다는 것입니다. 하나님의 백성들이 왜 망했습니까? 하나님을 섬기는 방법을 모르기 때문인 것입니다. 모든 사람과 이웃 열방은 평화의 관계인 것입니다. 의지할 자는 하나님이시다. 아무것도 없는데 하나님만 100% 믿음, 의지, 신뢰, 주께 영광 돌리는 백성들로 간단하게 이 표현을 해서 하나님 앞에 청주목양교회 우리 모든 성도들에게는 이렇게 기도하고 있습니다. 하나님, 우리 모든 성도들 100% 믿음, 의지, 신뢰를 주께 영광 돌리게 하옵소서. 그러면 내가 짓지 않는 집까지 하나님이 주시게 되어 있다는 것입니다. 가나안에 들어가서 하나님을 의지했던 백성들은 기름진 것을 먹고 전쟁에 항상 승리해서 하나님 허락하는 그 영토를 쉽게 쉽게 거인족도 하나님이 쳐서 이기게 하고, 우리는 무기만 들고 나가서 싸우는 흉내만 내면, 순종만 하면 모든 것을 다 주었어요. 그러나 아무리 작은 족속이라도 하나님을 의지하지 않을 때는 도리어 작은 족속이 와서 이스라엘을 멸망하는 신뢰를 보여주셨다는 것입니다. 하나님을 섬기는 것은 뭐냐? 하나님만 믿고 의지하고 신뢰하는 것입니다. 그러면 내 주위에 나를 돕는 능력자들을 붙여주신 것이 하나님의 섭리인 것을 데이비드를 통해서 보여주십니다. 다윗을 통해서. 자기 아버지가 다윗이 너무 멍청하니까 하나님이 쓰시는 제2의 모세급인 사무엘 선지자가 오는데 그 막내를 어디에 보냈습니까? 나머지 7형제들은 선지자가 오는 방에 다 모여가 있고 다윗만큼은 들판에 가서 지금 네가 양떼들을 좀 지키고 있으라. 중요하지 않기 때문인 것이죠. 하나님은 어떤 자를 중요하게 보냐면 전능자를 힘있게 의지하는 거예요. 그럴 때 그런 자는 곰도 사자도 건드리지 못하도록 하나님이 불꽃과 같은 눈동자로 지켜주시는 것입니다. 하나님을 섬기는 방법은 오늘에도 그렇다는 것입니다. 보혈을 흘리신 그 주님, 부활하신 그 주님, 빛 가운데 충만한 영광으로 계신 그 전능자의 힘을 입고 싶습니까? 나를 위해 희생하신 그 보배 피의 능력을 한번 내가 입고 싶습니까? 믿음으로 가진 것이 아니라 실질적으로 구체적으로 내가 은혜를 경험하고 싶습니까? 그 부활하신 주님, 이사야가 말했던 하나님의 섬기는 방법에 대해서 하나님만 의지하란 말이에요. 100% 믿음, 의지, 신뢰, 주께 영광 돌리는 그 마음만 가지면 하나님 나를 세우시기 시작하는 것입니다. 그것이 훈련과 연단의 마지막에 오는 영광된 영혼이라는 것입니다. 장성한 영혼이라는 것입니다. 주님도 우리를 100% 믿고 밀어주고 우리도 주님을 100% 믿음, 의지, 신뢰, 주께 영광 돌리는 그 마음을 가질 때에 하나님과 온전히 연합을 하는 것입니다. 아무것도 볼품없는 다윗은 주님 앞에 연합하니까 하나님이 그를 돕도록 제1급 용사들, 따라합시다. 제1급 용사들, 제2급 용사들, 제3급 용사들, 그리고 자기 뒤편에 전략 전술이 뛰어난 그런 모략가들을 붙여주었습니다. 그들 또한 다윗을 충성할 마음을 하나님께서 마음을 붙들어주니 다윗이 세계 최강의 군대가 되는 것입니다. 2급 용사만 해도 사자굴에 들어가서 몽둥이 하나로 사자와 싸워 이기고, 녹두밭에 들어가서 600명의 블레셋과 싸워서 한 명이 이기는 군대를 붙여주시고 있습니까? 그것이 하나님을 섬기는 방법 중에 하나예요. 하나님을 경험할 수 있는 것은 사람과는 평화의 관계지만 의지할 것은 여호와라는 사실이에요. 하나님만 의지했을 때는 가나안 땅에 아무것도 없는 땅에서 기름지도록 하나님께서 은혜 입혀주시고 정복할 땅을 쉽게 쉽게 거인 족속들도 쓸어버릴 수 있도록 하나님께서 자연계를 움직이시는 놀라운 역사를 이루시고, 하나님을 의지하지 않을 때는 작은 족속들이 나타나서 이스라엘 백성을 도리어 쳐버리지 않습니다. 하나님을 신뢰하고 하나님만 믿고 나아가는 완전히 하나님 앞에 연합한 삶, 하나님의 언약을 기뻐하고 그 율법, 우리에게 주신 계명들을 즐거워하고 기뻐하면 하나님은 우리를 세우십니다. 우리 어떤 형편이 있든지 그가 만약에 사망의 음침한 골짜기에 있으면 하나님이 더 괴로워합니다. 내 언약을 지키고 있고 내 율법을 지키는데 내만 의지하는데 나는 너의 하나님이 되리라. 할렐루야. 이것은 주님 오신 것까지 이 섭리는 동일하게 구약 이스라엘 백성을 다뤘던 그 하나님께서 주님 오신 순간까지 그렇게 우리를 그 신앙으로 나가기를 원하고 계십니다. 하나님을 움직일 수 있습니다.
주님만 힘있게 의지할 때에 의지하는 분이 우리의 힘이 된다는 것을 이스라엘 통해서 보여주셨습니다. 의지하는 만큼 하나님의 도움과 능력은 우리와 함께하는 현실 속에 나타날 수밖에 없습니다. 온전히 온 마음과 정성과 뜻을 다하여 주 너희 하나님을 사랑하라 했던 신명기에 나오는 그 말씀의 핵심은 바로 오늘날의 하나님의 백성들에게 하나님이 없다 하는 자에게 하나님을 나타낼 수 있는 방법을 제시해 주셨습니다. 하나님을 경험할 뿐만 아니라 우리 삶 속에서 나타나서 나를 하나님께서 강권적으로 세울 수 있도록 완전히 어떻게 100% 믿음, 의지, 신뢰, 주께 영광 돌리면 하나님의 놀라운 영광이 나타나지 않을 수 없습니다. 이 방법을 우리에게 주셨습니다. 할렐루야! 지금까지 이렇게 하지 못한 것, 그 아들의 피에 자백하고 씻어서 마음을 바꾸기 시작할 때, 갈아엎기 시작할 때 하나님의 영광의 놀라운 역사가 나타날 줄 믿습니다. 기도드립니다. 하나님 감사합니다. 이스라엘 백성들이 하나님을 의지하지 않을 때에, 멀리할 때에 앗수르 군대가, 애굽의 군대가, 바벨론의 군대가 와서 저들에게 수치를 보이고 노예로 끌고 가고 멸망케 했습니다. 그러나 오늘 이 시대에 하나님의 백성들이 우리가 교훈을 받아서 주님만 의지하고 주님만 바라보고 온전히 하나님 앞에 순복하는 언약 안에 있을 때 하나님의 쏟아붓는 놀라운 역사가 나타날 줄 알고 약속의 하나님을 바라보며 실천하고 나가는, 그리고 하나님을 신뢰하지 못한 것을 이 새벽에 다 회개해서 100% 주님만 신뢰하고 의지하는 백성 되었습니다. 하나님의 영광이 우리의 삶 속에 충만히 나타나는 다윗의 영성이 우리의 영성이 되게 하여 주옵소서. 히스기야의 영성이 우리의 영성이 되게 하여 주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감사하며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